일부 그 슬픔은 어디서 시작되었을까? 중년의 마음을 흔드는 것들. 어느 날 문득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별다른 이유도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늘 하던 일이 귀찮게만 느껴지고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은 이상한 공허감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옵니다. 그럴 땐 누구도 모르게 한숨을 쉬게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이렇게 괜찮지가 않을까? 나는 지금 어디쯤에 서 있는 걸까? 이제 우리는 중년입니다. 누군가의 부모로, 배우자로, 직장의 선배로 늘 누군가를 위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울퉁불퉁한 감정은 늘 뒤로 미뤄두었습니다. 참는 게 익숙했고 이해하는 게 당연했으며 견디는 것이 성숙한 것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내 안에 쌓여온 감정들이 조금씩 말을 걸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외면했던 나, 지쳐 있었던 나, 돌봄 받지 못한 나의 마음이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는 듯 속삭입니다. 우리는 흔히 슬픔을 큰 사건에서 찾습니다. 사별, 이혼, 해고 같은 분명한 이유에서 우울을 이해하려 합니다. 하지만 중년의 우울은 그렇게 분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는 날, 모든 것이 멀쩡한 듯 보이는 순간에 갑자기 쓰나미처럼 마음을 덮쳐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지금이 되돌아보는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앞만 보고 달려온 시간이 지나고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는 시점. 이제는 앞으로가 얼마나 남았는지가 차곡차곡 머릿속을 채우는 나이. 젊었을 땐 미래가 가능성이었고 중년이 되면 미래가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계산 속에서 나는 뭘 이뤘지? 지금의 나는 괜찮은가? 이 삶이 나를 위한 삶이었나? 하는 무겁고 날카로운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자라납니다. 이 질문에 선뜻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고 가족을 위해, 삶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왜 이토록 허전하고 왜 가슴 한켠이 텅 빈 듯한 걸까요? 그건 우리가 지금 내가 누구였는지를 잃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자라서 떠나고, 직장은 예전만큼 나를 필요로 하지 않으며, 삶의 패턴은 점점 단조로워지고, 그 속에서 나는 조금씩 나라는 사람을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슬픔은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갱년기라는 이름이 붙기 전부터, 우울이라는 진단이 내려지기 전부터 우리의 마음은 이미 어딘가 흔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그 슬픔의 정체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 이유 없이 눈물이 나는 마음, 누가 불러주기를 기다리는 외로움, 그건 약하거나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너무 오래 잘 버텨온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깊은 울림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슬픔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그 기억에서부터 치유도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부 갱년기, 몸이 먼저 보내는 이별의 신호. 이상하게 내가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요. 다들 괜찮은데 나만 땀이 줄줄 흐르고 밤엔 자꾸 깨요. 그리고 이유 없이 우울해요. 이 말은 갱년기를 지나고 있는 누군가의 조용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수많은 사람들의 일상이기도 합니다. 갱년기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표시가 아닙니다. 그건 몸이 삶의 계절을 바꾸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생식의 시기를 마무리하고 몸과 마음이 새로운 리듬을 찾아가는 시점. 여성에게는 폐경이라는 분명한 전환이 있고 남성에게도 느리지만 분명한 호르몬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우리 몸은 조용히 변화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날 것 같고 사람들과 있는 자리가 버겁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제 입던 옷이 답답하게 느껴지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유난히 힘들어진 나날들. 그 모든 변화는 단지 기분이 아닙니다. 몸이 정말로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르몬, 특히 여성의 경우는 에스트로겐이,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면서 우리 몸속 수많은 감정 회로와 체온 조절, 수면, 그리고 뇌의 신경전달 물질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즉, 갱년기의 우울감은 절대 마음이 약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철저히 생리적이고 생물학적인 과정입니다.
그래서 갱년기 우울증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분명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잠이 안 오고 피로가 심해지고 식욕이 들쭉날쭉해지고 감정이 너를 뛰듯 오르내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가 예전에 내가 아닌 것 같아라는 생각이 마음을 누르기 시작하죠. 문제는 이 변화가 너무 조용하고 은밀하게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무시하고 넘기고 참으려 합니다. 그냥 그런 시기인가 보다. 나는 괜찮을 거야. 누구나 다 겪는 거잖아. 하지만 그렇게 애써 무시하고 외면하면 몸이 보낸 첫 번째 신호는 점점 커집니다. 감정은 자꾸 울컥하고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고 사람들 속에 있어도 고립감이 들고 스스로가 작아지는 느낌에 하루하루가 버겁게 느껴집니다. 이런 갱년기 우울증의 가장 무서운 점은 내가 내 자신을 부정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할까? 이렇게 약한 사람이었나? 이러다 정말 무너지는 건 아닐까? 하지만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이 감정은 병든 것이 아니라 변화 중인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다른 계절로 옮겨가는 중일 뿐입니다. 봄에서 여름, 여름에서 가을이 바뀌듯 몸과 마음도 또 하나의 계절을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나 자신에게 무엇보다 따뜻해야 합니다. 예전 같지 않다는 자책 대신 이 변화 속에 있는 나를 안아줘야 합니다. 나는 지금 잘하고 있다고. 이 모든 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다시 회복될 수 있다고 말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작은 실천을 쌓아가야 합니다. 햇볕을 조금 더 자주 쬐고, 걷는 시간을 늘리고, 좋아했던 노래를 다시 듣고, 무엇보다 내 마음을 이야기할 사람을 곁에 두는 것. 갱년기의 우울은 내가 나를 버린 감정이 아니라 내가 나를 다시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지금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지금 낯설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새로운 계절을 잘 건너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삼 부 중년 우울증, 삶의 의미가 흐려지는 시간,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은 멈춰 서게 됩니다.
달리고 또 달리던 어느 날, 문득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걸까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되는 순간이 오죠. 중년이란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더 이상 젊지 않다는 자각. 그러나 아직 늙었다고 말하기도 어색한 그 어중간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흔들립니다. 흔히 중년 우울증은 정신적인 피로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